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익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. 요즘 제가 유튜브를 조금씩 배우고 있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시험 후기가 끝나면 그 후기에 대해서 바로 좀 기본적인 것은 올리고 싶어서 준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. 내일은 12시 15분에 김대균 유튜브에서 여러분과 함께 생방송으로 김대균의 토익 후기 및 총평을 보실 수 있고요. 12시 25분에는 제가 베스트 BJ로 있는 아프리카 TV 김대균 토익킹에서 여러분이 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아프리카 TV를 좀 길게 찍습니다. 화면상으로 영상이 아프리카 TV가 훨씬 라이브가 좋게 나와요. 그래서 좀 더 자세한 후기는 아프리카 TV에서 합니다. 근데 여러분 유튜브 조회수가 높더라고요. 아프리카 TV 김대균 토익킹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자, 오늘 또 다른 메시지를 하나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건전한 사치를 즐기자. 여러분 요즘에 뭐 마약 사건도 있고 도박, 뭐 술, 뭐 남녀에 빠져가지고 뭐 좋아하는 건 좋은데 좀 이상하게 빠져가지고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요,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좀 돈을 쓰는 시간을 가지세요. 돈이 없다고요? 있는 범위 안에서 자기를 위해 쓰세요. 오늘 저녁은 좋은 거 드세요. 뭐 삼계탕도 좋고 또 건강에 좋은 거 드시고 또 자기를 위해서 기분 좋게 물건을 하나 사주셔도 좋아요. 필기구 아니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물건 하나를 사보는 것도 좋습니다. 그렇게 해서 자기를 위해 만족감을 주는 것이 여러분이 병원에 입원해서 돈 쓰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. 제가 건강하게 강의를 즐겁게 하는 이유는 그런 건전한 사치를 즐기기 때문입니다. 김대균과 함께 즐겁게 공부하시고 토익 고득점 하십시오. 그리고 토익은 김대균 어학원에서 공부하세요. 감사합니다.